The only K-pop show you need.
It's life and it's 더쇼.
더쇼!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말랑 카리스마로 여러분의 심장을 왕 하고 물어버릴 엠씨 말카롱의 대장강지 여상.
미니강지 미니.
하트 강지 채연입니다.
오, 네, 달콤한 바람이 불어오는 봄을 맞아 이렇게 세상에서 제일 달콤한 말카롱 요정으로 변신해 보았는데요.
왕 하면 치명적인 sweet함에 중독될 것만 같은 달콤한 말카롱과 함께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또 저희 셋의 봄꽃 시즌 패션을 기대해 주시는 팬분들이 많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그래요? 너무 기대하시면 부담되는데?
그럼 벚꽃 패션에 맞춰서 우리 대장강지가 만두머리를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아,
어, 제가요? 아, 아, 이 머리요?
맞아요. 기회가 되면 꼭 하겠다고 스스로 약속하셨다고.
네.
그래서 더쇼에서 그 기회를 친히 만들어 주신다고 합니다.
우리 대장강지 벚꽃만두 기대해봐도 될까요?
아유, 물론이죠. 네. 네, 진짜 더쇼가 저 잠깐 없는 사이에 어, 너무 야박해졌더라고요. 네, 저에 대한 관심을 조금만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관심 가질 더쇼, 줄여서 더쇼 대장강지 지켜보고 있다고요.
오직 더쇼에서만 볼 수 있는 엠씨 말카롱의 벚꽃 시즌 패션 기대해 주시고요.
네, 먼저 오늘의 더쇼 초이스 후보를 영상으로 확인해 볼게요. 사전에 집계된 도- 음원 음반 점수와 동영상, 방송 점수, 사전투표 점수에
실시간으로 집계된 애플리케이션 투표 점수를 더해 오늘의 더쇼 초이스가 결정됩니다.
지금 바로 스타플래닛 앱을 열고 응원하는 스타에게 투표해주세요.
네, 첫 번째 후보, 유니크한 컨셉과 세계관으로 글로벌 팬들에게 눈도장 찍은 걸그룹 빌리입니다. 묘하게 취향을 저격한다는 빌리표 스테이지 기대해주세요.
두 번째 후보는 이 주 연속 더쇼 초이스에 도전하는 스테이시입니다. 지난주 제칠 회 멤버 프로듀서 라도씨와 영통 앵커로 화제를 모은 스테이시가 또 한 번 획기적인 앵커를 선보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마지막 후보는 중독성 강한 퍼포먼스로 K-팝의 청량 돌풍을 일으킨 템페스트입니다. 뮤직비디오 조회수 천만 뷰를 기록하며 눈도장 제대로 찍은 템페스트의 데뷔 무대 응원해주시고요.
네, K-팝을 사랑하는 글로벌 팬이 함께 뽑는 더쇼 초이스.
과연 이 중 누가 더쇼 초이스의 영광을 차지할지 마지막까지 꼭 지켜봐주세요.
더쇼
플레이.
에스비에스 엠티비와
엠티비 아시아를 비롯한 세계 각국의 엠티비 채널을 통해 방송되는 더쇼가 추천합니다.
One and only 더쇼, 오직 더쇼에서만 볼 수 있는 엠씨 부캐 코너의 하이라이트.
대장강지의 강습소가 돌아왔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대장 강지로 승진한 만큼 더 프로페셔널해진 강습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상씨가 절친, 과거 찐친을 정말 오랜만에 만났다고 들었는데요.
강습소는 우정을 싣고 폭풍 감동도 기대해도 되는 건가요?
두구두구두구 기대도 되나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어, 근데 강습소가 감동을 담는 코너는 아닌데요?
에스엔에스에서 화제를 모은 과거 사진 템페스트 형섭 씨와 여상 씨의 N년 만의 재회.
더 감동 있게 돌아온 강습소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네, 먼저 감성 뮤지션 수환 씨의 무대를 만나보시죠.
더쇼 플레이.
플레이. 네, 속보입니다. 지금 더쇼 지역에 거센 폭풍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대장간지 특파원. 네, 안녕하세요. 여기 더쇼는 지금 엄청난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으아!
아, 오!
오!
우와!
어!
여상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어, 형사 선배님! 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아, 이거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어, 너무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 저보다 일찍 데뷔하셨는데 저보다 선배님이시죠?
아니죠. 제가 이제 막 데뷔한 템페스트 형섭입니다.
아, 아, 저야말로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정말 무대 큰절 올리겠습니다.
네, 아, 아니, 큰절 드리지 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에요, 네. 아. 아, 근데 그나저나 여기 폭풍이 날아온 것 같은데 여기 어디죠?
네, 선배님, 저희가 바로 그 폭풍의 원인, K-팝을 점령하러 온 템페스트입니다.
와!
배드 뉴스를 청량하게 완벽 마스터하셔야만 다시 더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정말 듣던 중 good news네요. 그러면 우리 미니 강쥐와 하트 강쥐를 제가 또 얼른 구하러 가야 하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대장 강쥐가 얼른 갈게.
와우.
그런데 제가 얼른 더쇼를 가야 하는데 파워풀한 청량 안무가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네.
저희가 포인트만 쏙쏙 잘 알려드릴게요.
네. 아유, 믿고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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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어, 정, 부, 해서 다 시원하게.
아, 쏟아, 부어, 전, 부, 아, 아.
이때 청량함 이게 딱 포인트입니다.
아, 여기서 그 터져야 되군요.
네.
강습소 플레이.
시작해
오늘의 대장강지의 청량함 점수는 몇 점인가요?
저희의 점수는요.
짠!
와! 그러면 청량강지 성공!
성공!
얼른 저 대장강지와 함께 네, 템페스트의 밝고 강력한 에너지로 K-팝 열풍을 일으키러 더쇼로 갑시다!
네! 와.
여러분, 더쇼가 사랑하고 제가 너무너무 애정하는 요상한 댕댕이 친구 커댕이 요한과 쪼댕이 지한이 컴백합니다. 우!
사이좋게 돌아온 위아이와 위클리의 컴백 무대 기대해 주시고요.
이어지는 무대, 오늘 더쇼 팬 여러분께 첫 인사를 드리는 핫데뷔 스타들을 만나볼 시간인데요.
네, 먼저 사 세대 K-팝의 설렘을 담당하겠다는 당찬 소녀들이죠.
십억 뷰 오디션에서 최종 데뷔조로 탄생한 클라씨에 이어
K-팝의 청량 돌풍을 몰고 올 일곱 명의 소년들,
폭풍 비주얼 보이그룹 템페스트가 찾아갑니다.
더쇼
플레이! 지금 바로 와다다 놀러갈게요.
더쇼에서 무료 발행한 빌리월드 자유이용권 다들 챙기셨죠?
네, 묘한 매력의 컨셉돌 빌리의 컴백 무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잠시 후 소나무 유니티를 거쳐 데뷔 구 년 만에 홀로서기에 나선 호기진 씨와의 만남 기대해주세요.
더쇼
플레이!
빠져든다 빠져든다 사정없이 빠져들 수밖에 없는 체리블렛 스페이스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네, 더 성숙해진 매력으로 일 년 이 개월 만에 돌아온 체리블렛의 컴백 무대를 만나보기 전에
뭐든 여러분만의 속들 하이 퀄리티 펀치 각도기 로켓펀치가 찾아갑니다.
더쇼
플레이! 봄꽃처럼 만개한 비주얼 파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달콤한 봄의 요정 말카롱과 함께한 오늘의 더쇼 마지막 무대를 장식할 봄의 요정은요?
Z세대를 사로잡은 틴프레시의 주인공
스테이씨와 함께할게요.
더쇼 플레이! 에스비에스 엠티비와
엠티비 아시아를 비롯한 세계 각국의 엠티비 채널을 통해 방송되는 더쇼
삼월 둘째 주 더쇼 초이스를 발표할 시간입니다.
투표 결과 공개해주세요. 먼저 사전에 집계된 음원 음반 점수입니다. 스테이씨 축하합니다.
앵콜 무대에서 깜짝 공개될 스테이씨 스타일의 페이스 페인팅은 과연 무엇일지 기대해 주시고요.
네, 매주 더쇼 방송이 끝나면 공개되는 미공개 꿀잼 영상들은 더쇼 부캐 프로그램 비하인드 더쇼와
더쇼 온라인 채널 더 케이팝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심장을 왕 하고 물어버릴 말카롱과 함께
네, 건강 조심, 미세먼지 조심하며 달콤한 삼월 보내시길 바래요.
안녕.
안녕.